안녕하세요. 카링TV 큰차뉴스의 정욱진입니다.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고 많은 차주분들 애간장도 끓였던 드디어 만트럭버스 코리아의 리콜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오늘 발표가 됐습니다. 이날 기자 간담회 현장을 최초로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리콜받을 만트럭 차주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내용들을 대신해서 한번 질문도 한번 해봤습니다. 그 답변도 한번 들어보시죠. 그리고 9월 1일부터 리콜이 진행되고요. 예약 순번제인 것 같습니다. 급하신 분들은 빠르게 예약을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자발적 리콜은 한국 상용차 업계에서는 최초로 진행하는 종합적인 조치입니다. 한국 고객만을 위해 이루어지는 조치이며 한국에 대한 MAN의 의지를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현재 제기된 이슈에 관해 2018년부터 만트럭버스 그룹 본사에서 요아킴 드리스 회장님께서 직접 특별 태스크포스 팀을 구성했습니다. 리콜로 일부 부품만을 교체하는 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다, 미흡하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이번 MAN의 대대적인 리콜을 준비하고 있는 문치성 부장입니다. 이번 자발적 리콜에 포함되는 차량은 총 유로 A, B, C에 해당하는 차량으로 총 4,408대입니다. 리콜 수리를 진행하는 항목은 총 4가지 항목으로 EGR을 포함한 실린더 헤드, 오일 separator, 프리타더, 그리고 냉각수 호스입니다. 일반적인 리콜은 모든 부품을 다 교체하는 방식으로 운영하나 이번에 저희가 진행하는 리콜은 정비 매뉴얼에 의거해 문제가 되는 부품을 수리 또는 교환할 예정입니다. 리콜 수리를 위해 입고된 차량은 먼저 EEC 센터에서 진단기를 통해서 차량을 점검하고요. 필요한 소프트웨어를 먼저 업데이트를 합니다. 이후 특수 장비를 통해 냉각수가 새고 있는지 점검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실린더 헤드도 특수 공구와 내시경을 통해서 내부에 문제가 있는지 살펴보고요. 진단을 통해 문제가 생긴 부분을 짚고 해당되는 부품은 탈거 후 수리 또는 개선품으로 교체될 예정입니다. 전체적인 리콜은 이처럼 종합점검 방식으로 진행되고요. 고객의 불편을 최소화하는 올인원 리콜의 방식으로 진행하는 실린더 헤드의 손상 문제는 EGR 모듈의 문제에 따른 냉각 효율의 저하가 발생하고 이에 따른 2차적인 문제로 그 원인을 특정했습니다. 따라서 그 근본 원인인 EGR 모듈을 개선품으로 교체할 예정이고요. 실린더 헤드는 내시경을 통한 점검 후 이상이 발견되면 그때 함께 교환됩니다. 오일 separator 부분은 냉각 효율 저하에 따라 오일 separator의 손상 가능성이 생기는 것으로 확인됐고요. 따라서 EGR 모듈 교체와 함께 이 또한 개선될 것으로 보이며 동시에 오일 separator 방해를 위해 설계를 개선한 개선품으로 장착할 예정입니다. 덤프 트럭에 탑재된 프리타더는요, 이미 한 차례 재질과 강성이 개선된 부품으로 적용됐습니다.
이번 리콜을 통해 미처 교체하지 못한 프리타더도 전부 재질이 개선된 개선품을 적용할 예정이고요. 또한 차량 내부의 관리 소프트웨어 문제로 냉각수 호스가 파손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 소프트웨어도 함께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냉각수 호스의 파손 문제는 프리타더 문제에 따른 것으로 원인을 특정했습니다. 이에 프리타더 조치가 이루어지면서 냉각수 호스의 파손 또한 함께 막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리콜에서는 전체 교환 예정이고요. 냉각수의 비중과 산도를 측정해 냉각수도 함께 교체될 예정입니다. 여러 가지 사항들을 수차례 걸쳐 리콜을 받는 것이 아닌 한 번의 진단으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올인원 리콜을 시행키로 했고요. 이를 위한 대대적인 투자를 했습니다. 전국 14곳에 있는 엔진 엑셀런스 센터를 설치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엔진 엑셀런스 센터는 엔진 수리만을 위한 별도의 공간이고 최신의 MAN 엔진 전용 진단기와 수리를 위한 전용 장비를 갖춘 말 그대로 엔진 수리만을 위한 전용 공간입니다. 이제 엔진 엑셀런스 센터는 그 센터 안에서 이렇게 엔진을 수리할 수 있는 별도의 공간과 장비와 이렇게 시설을 갖춘 곳을 저희가 엔진 엑셀런스 센터라고 하고 있고 총 14군데 정도 확보된 상황입니다. 또한 이번 리콜의 허브 역할을 수행한 별도의 리콜 전용 센터를 평택 PDI 내에 설치했습니다. 이번 리콜 전용 센터를 위해 평택 PDI에 더블 베이 6개를 설치하고 엔진룸 또한 2개를 저희가 설치했습니다. 이번 자발적 리콜을 위해 독일 본사에서 총 19명으로 구성된 한국 리콜 지원 전담 팀을 구성해서요, 파견키로 결정했습니다. 또한 리콜 서비스만을 위한 핫라인 컨트롤 타워를 개소할 예정입니다. 6명의 전담 임원을 배치해가지고 리콜에 관련된 문의, 리콜 센터 현황을 확인해서 예약을 돕는 전문적인 컨트롤 타워를 개소하게 됩니다. 코로나19 여파에 따른 부품 수급부터 해외 엔지니어 입국이 쉽지 않은 것이 현실이었고요. 그러나 저희는 부품 수급 문제를 비롯한 다양한 문제점을 극복했습니다. 자발적 리콜을 위한 만만한 준비를 또한 마쳤습니다.
뉴 MAN TG 시리즈에 대한 초기 반응은 매우 뜨거운 편인데요. 출시 후 3개월 판매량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5월 출시 후 3개월간 MAN의 판매량은 전년 동기 대비 83%가 증가했으며 그 증가세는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리콜 이슈와 관련해 작년부터 출시한 유로6D 모델, 이번 뉴 MAN TG 시리즈가 고객센터에 접수된 케이스가 있는지 면밀히 살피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신형인 차량에 문제가 생길 일은 희박하지만 이번 자발적 리콜과 관계 있는 이슈는 접수되지 않았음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다시 말해 유로6D 엔진부터는 이와 같은 문제가 다시 발생하지 않을 것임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뉴 MAN TGS 덤프트럭과 대형 트럭이 올 하반기에 정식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완전한 뉴 MAN TG 시리즈로 고객분들의 니즈에 보답하고 유로6D를 충족하는 제품 포트폴리오를 완성할 예정입니다.
카링TV 정욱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 리콜 이슈에 대해서 좀 궁금한데요. EGR flap이 그 실린더 헤드 쪽에 같이 포함이 돼서 일단은 교체가 되는지 좀 궁금하고, 한 번만에 올인원으로 수리를 하신다고 하셨는데요. 그렇다면 운전자가 운유 시간이 한 어느 정도 되는지가 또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리콜을 받아서 부품을 교체를 했을 경우 또다시 같은 문제가 발생이 된다면, 아니면 안 되면 좋겠죠. 된다면 어떻게 사후 처리가 또 되는지가 이렇게 세 가지가 궁금합니다.
Three questions. Number one will be, you told us about the
Thank you for your question. Yes, the EGR flap is also included.
EGR flap을 포함한 최신 버전으로 교환이 될 예정이고요. EGR tube bundle에서 냉각 시스템에서의 누수가 있거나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그 부분도 다시 repair 또는 교환하는 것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관련 내용을 바탕으로 좀 시뮬레이션을 해봤는데요. 약 한 평균적으로 이틀에서 3일 정도 소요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떠한 경우에는 반나절만 해도 리콜이 완성되겠습니다. 하지만 좀 상태가 안 좋은 경우에는 3일에서 한 4일 정도까지도 소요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이유에 대해서 좀 추가 첨언을 좀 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여러분들 여러 가지 부위들을 보셨습니다만은 그걸 한 가지만 딱 골라서 교체, 교환 또는 수리하는 리콜이 아니고 엔진을 전반적으로 다 검토를 한 다음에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교체 또는 수리를 진행하는 리콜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엔진을 전체적으로 다 검토를 해야 되는, 한두 가지만 고치는 것이 아니라 골라서 고치는 것이 아니라 엔진 전체를 검토를 해야 되는 리콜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세상에 100% 완벽한 해결은 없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만약에 그런 일이 발생을 하게 된다면은 개별적으로 이러한 부분들을 하나하나 해결을 또 추가적으로 해나갈 예정입니다. 그럼에도 저희의 목표는 상당히 많은 설비와 시설과 인력을 투자를 했고요. 그러한 투자를 바탕으로 한 번에 리콜이 필요한 부분을 완벽하게 수리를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아까 전반적으로 엔진을 체크하신다고 했잖아요. 근데 만일 뭐 엔진 쪽에 crack이 가 있다거나 헤드 쪽이 아니더라도 지금 이 품목 외의 부분에 엔진에 결함이 있는 부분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새거로 교체하되 차주에게 비용이 추가적으로 소요가 되는 건지, 아니면 같이 포함돼서 여기 이 부품 외 네 가지 외의 부품도 리콜로 해서 뭐 수리가 되는 건지 개선이 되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Well, I'd like to ask an additional question. You told us about the EGR, oil separator, and the coolant hose and
Now, any subsequential damage from, for instance, as an example, the EGR flap.
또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어떤 이런 트럭을 완벽한 상태로 운영한다는 것은 일방 통행은 아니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연히 저희가 리콜과 관련된 매뉴얼이 있을 것이고요. 개별 트럭들을 다 하나하나 점검을 해가지고 개별적으로 하나하나 다 조치를 취해가지고서는 상당히 최신의 상태, 그리고서는 품질 또한 상당히 높은 품질을 확보한 상태로서 고객분들에게 다시 돌려드릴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트럭을 고객들 쪽에서도 상당히 잘 신경을 써서 매뉴얼에 맞게 유지 관리를 해주셔야만 이러한 품질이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전반적인 내용은 저희가 고객들한테 일방적으로 드리는 어떤 일방 통행의 업무가 아니고 고객분들 쪽에서도 유지 관리에 좀 신경을 써주셔야 한다는 점 꼭 강조시켜드리고 싶습니다. 날짜로 말씀드리자면 9월 1일부터 시작해서 2년 안에 리콜을 완료하는 것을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검사를 2년 안에 마무리하고자 한다는 것은 고객과의 약속이기도 하지만은 대한민국 정부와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초기에는 상당히 많은 고객분들이 붐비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초반에는 좀 고객분들께서 인내를 좀 가져주셔야 되는 것이 4,408대를 저희가 초반에 다 완성을 리콜을 완료할 수 있는 노릇은 아닙니다. 계획에 맞춰서 이루어 나가야 되겠고요. 그래서 초반에는 고객분들의 인내심을 좀 요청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2년 안에 리콜은 마무리 짓도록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통보 방식입니까? 예약 방식입니까? 차주분들에게.
고객이 먼저 콜센터에 연락을 주시면은 고객과 지역 및 지역을 좀 논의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남부지방이시라면 뭐 광주든 순천이든 부산 이런 센터들을 저희가 지정을 해드릴 것이고요. 그 지정된 센터와 함께 시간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고객이 먼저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 그때 이제 진행을 하게 되겠고요. 액티브하지 않은 고객에게는 직접 outbound로 저희가 전화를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카링TV 정욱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도 감사드립니다.